네, 설교를 시작하면서 옆 사람 보면서 잠깐 이렇게 인사할까요? 하나님께서 당신을 책임지실 것입니다. 시작. 네, 아멘입니다. 그렇게 믿으십니까? 네, 여러분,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주로 주연에 집중할 때가 많지만 때로는 어떨 때는 조연이나 단역에 관심이 기울여질 때가 있습니다. 최근 얼마 전에 방영되었던 폭삭 속았수다라는 드라마를 보면 거기에 나오는 부상길이라는 역할이 있었죠. 일명 유튜브에서는 학시 아저씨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 뭐만 하면 성질 날 때 학시 마거리고 뭐 할 때 학시거리는, 그래서 하도 학시 학시 하는 대사가 많다 보니 보는 방영자, 시청자로 하여금 학시 아저씨라 부르게 만드는 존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학시 아저씨라는 존재가 굉장히 평면적인 존재가 아니라 입체적인 역할로 등장을 했었죠. 미워할 것 같은 그런 역할로 등장했다가도 때로는 그의 연약함이나 한숨 짓고 후회하는 모습을 보면, 아, 때로는 누군가가, 내 아버지가, 주변에 있는 동네 아저씨가, 내 친척이 생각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있을 것 같은 어떤 한 사람들이 떠오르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학시 아저씨라는 존재는 마을에서 미움을 받기도 하지만 때로는 의리를 지키기도 하고 어떨 때는 매력을 끼치기도 하지만 아내의 가슴에 대못을 박기도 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냥 미울 만한 짓만은 하지 않는 그런 굉장히 다채로운 인간적인 존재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인물은 현실에도 있죠. 동네 구석구석이나 우리 가정에나 직장에도 어디엔가 불편하고 서툰 사람이 있습니다. 또 솔직히 말하면 우리 자신도 어느 한 부분 정도는 그런 캐릭터들과 동일시되는 부분들이 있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학시 아저씨 같은 존재는 욕먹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그림자라고도 할 수 있고 우리의 결핍이 비추어지는 거울과 같은 존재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성경에 하갈과 이스마엘도 약간 그런 존재인데요. 그들은 단순히 억울하고 피해만, 피해만 받은 존재로 그려지지 않습니다. 교만했고 빌미를 제공했죠. 그러나 바로 그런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러한 상황 가운데 그들을 붙드시며 그들의 인생 가운데 개입하셨습니다. 인간의 실패와 약점 속에서도 여전히 그들의 삶을 보살피시고 새로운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망한 인생 전문가이신 하나님이 하갈과 이스마엘의 인생을 어떻게 끌어가시는지 함께 나누어 보려 합니다. 하갈과 이스마엘이라는 이 이름은 항상 세트로 따라 나오게 되는데요. 하갈은 누구였나요? 엄마고 이스마엘은 아들이죠. 그런데 하갈이라는 인물이 처음 성경에서 소개될 때 따라 나오는 수식어이 있습니다. 십육 장 일 절에 보면 사래의 여종이자 애굽 사람이라고 나오고 있죠.
하갈을 소개할 때 왜 굳이 애굽 사람이라고 표현하고 있을까요? 그냥 이름만 말해도 될 텐데요. 애굽은 이 아브라함의 인생 가운데 낯설지 않은 땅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기근을 피하려 내려갔다가 하나님의 약속이 아닌 자신의 꾀로 살아남으려 했던 곳이 바로 애굽이었습니다. 성경 속에서 애굽은 언제나 인간의 계산과 대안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사람이 찾은 길을 상징하곤 하죠. 하갈이 애굽 여인이다 라는 말 속에는 이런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그녀는 하나님의 언약 공동체 밖에 있던 사람, 인간적인 방법으로 대안을 제시하려 했던 한 수단이라는 뜻도 함께 담겨 있죠. 주인 사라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용당했던 소외된 사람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성경은 그 애굽 여인을 외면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굳이 그 사실, 그 인생들을 이 성경에 기록하고 있다는데 우리는 주목해 보아야 합니다. 하갈은 이전에 하나님을 모르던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다 아브라함의 그 가정에 편입된 종이었죠. 즉 인격적인 존재가 아니라 이 가정의 재산이었습니다. 왜요? 종이니까요. 노예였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절에 보면 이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자신의 여종 사래에게 들어가라 합니다. 자신을 통해서는 자식을 못 볼 것 같으니까 인간적인 대안으로나마 자신이 어떻게 보면은 아끼고 믿을 수 있을 만한 존재인 이 하갈을 남편에게 들여보내 자식을 얻으려 했던 것입니다. 확실한 것은 여타보다 많은 이야기가 나와 있지 않지만 당당하게 자신의 여종을 남편에게, 나, 남편에게 넣어줄 수 있었던 이유는 그 여종을 굉장히 신뢰하고 있었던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늘 사람의 계획은 자신의 뜻대로 진행되지 않죠. 하갈은 자신이 임신하자 여주인이었던 사래를 멸시합니다. 그런데 자손을 얻었다고 그 여주인인 사래를 무시하는 게 가당키나 할까요? 우리가 어렸을 때 알고 있었던 홍길동전에서는 홍길동이로 유명한 명언대사가 뭐가 있죠? 형을 형이라 부르지 못하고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한다. 벌써 같이 읊조리는 분들이 있는데요. 굉장히 유명한 대사죠. 근데 그 대사 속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뭡니까? 이 홍길동은 서얼이었죠. 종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러니 감히 배다른 형제이지만 정실부인의 자식인 형을 자신의 형으로 부를 수 없었다라는 거죠. 하물며 자식도 그러할진대 그 어머니는 어떻게 했습니까? 물론 동, 동양과 서양은 좀 다르지만 동양의 태조 기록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교서감 왕미라는 사람이 이제 여종과 간통을 했는데 아내가 그 사실을 알게, 알게 되어서 그 여종을 쳐 죽인 사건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왕에게 형조판서가 이 여인을 처리해야 된다, 처벌해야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자 직첩을 내려 그냥 없던 일로 하여라 라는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동서양 막론하고 노예라는 존재, 종이라는 존재는 주인의 말 한마디에, 주인의 어떤 행동에 있어서 어떤 이런 방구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사래는 이런 하갈의 태도에 분노했고 자기 남편 아브람에게 따집니다. 하바, 하람, 하갈이 임신했다고 어찌 감히 나에게 대들고 무시하고 욕을 할 수 있다는 말이냐. 이 모든 수모는 사실 남편인 당신이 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한 것이죠. 아브람은 여기서 어쩌야 됐을까요? 원래는 중재를 해야 되죠. 그런데 아브람은 여기서 어떤 결정을 하느냐? 방임해버립니다. 당신이 좋을 대로 행하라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사래는 그 시로부터 자신의 여종인 하갈을 학대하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단어로만 봐서 학대라고 했지 그 학대하였더라 라는 뒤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하갈이 그, 여, 그 주인인 여주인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였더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단순히 상황을 모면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죽을 위험에 빠졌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디까지 벗어났느냐? 그 가족 공동체를 벗어나 이 광야로까지 도망쳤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말 그대로 가출한 거죠. 그때 여호와의 사자가 하갈을 만납니다. 네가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느냐? 그러니 하갈이 말하죠. 보시면 모르겠습니까? 제 여주인인 사래를 피해서 가출했습니다. 그 말에 사자는 이야기하죠. 내 여주인에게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그리고 약속하죠. 네 씨를 크게 번성시켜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아들이 태어나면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그 뜻은 여호와께서 하갈의 고통을 들으셨다라는 뜻이죠. 그리고 그 광야의 샘 브엘라 해로이라 부르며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뵈었다라고 합니다. 그 이후에 하갈은 아브라함에게 돌아가죠. 사라의 공격이 그쳤을까요? 계속되었을 겁니다. 그런데 시간 속에서 그 공격은 무디어져 갔겠죠. 그러나 하갈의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이 있었을까요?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 내 씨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것이다. 그런데 사라에게는 아들이 없네. 그렇다면 조금만 더 참아보자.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그러면 은혜의 때가 임하겠지 라는 마음으로 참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상황이 자신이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약속대로 이 사라를 통하여서 적장자인 이삭이 태어나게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요? 사실은 어느 기간이 지나서 인양 기간이 지나면 처첩간의 권위를 역전시킬 수 있을 거라는 어떤 생각도 있었을 것이고, 아들을 통해서 내가 어떤 영광을 받을 거야 라는 생각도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삭이 태어남으로 인하여서 자신이 생각했던 계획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통해서 이 가정, 가정이 존속되게 하시겠지 라는 그 기대가 처참히 무너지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삭은 그렇게 자라서 어느덧 젖을 떼는 나이가 되었습니다. 고대 근동에서는 젖을 떼는 나이를 두 살에서 세 살 정도로 보는데요. 젖을 떼자 이 아브라함과 사라는 기뻐서 그 아들 이삭을 위한 축제를 벌이게 됩니다. 그런데 그 축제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죠? 이스마엘이 이 이삭을 놀리고 조롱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사래가 그것을 보았다라고 되어 있죠. 여기서 보았다라는 히브리어 단어를 보면 라아라고 합니다. 그것들을 주시하여 보았다라는 겁니다. 축제 기간뿐만이 아니라 그 전부터 지켜보았다라는 것이죠. 그랬더니 무엇이냐? 그 하가 이스마엘이 이삭에게 하는 행동이 좀처럼 위험한 행동인 겁니다. 왜냐하면 이 당시 이스마엘의 나이가 적어도 열네 살 차이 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알다시피 그 가정 안에 막내둥이가 생기면 첫째가 열네 살 차이 나는 형이다, 누나다. 그럼 동생은 누가 키우죠? 주로 형이나 누나가 키우죠. 그래야 될 대상, 거의 부모 같은 존재가 두세 살을 조롱하고 놀린다라는 게 가당키나 합니까? 사실은 자식들은 어머님의 마음, 아버지의 마음에 감정 전이를 받잖아요. 저는 이렇게 이스마엘이 이삭을 놀리고 조롱한 것이 자기 어머니가 심중에 품은 부정적인 감정과 무관하다고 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이스마엘이 하는 행동이 좀처럼 생명을 위협할 것 같고 자신이 없는 사이에 이삭이 죽으면 끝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래는 그것들을 주의하여 보면서 아, 이대로 두었다간 내 아들이 무사하지 못하겠다. 이대로 두었다간 예전, 옛적에 나를 멸시했던 그 하갈이 또 어떻게 변모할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라는 상황을 깨닫고 아브라함을 찾아가 이렇게 말하죠. 이 여종과 그의 아들을 내쫓으라. 이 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아브라함은 어떤 결정을 했어야 됐을까요? 이미 한번 학대받는 사건 때 올바르지 않은 결정을 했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잖아요. 그때 이 여러 가지 것들을 경험하면서 또 한 번 기로에 맞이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엔 굉장히 굉장한 고민에 휩싸였습니다. 그래서 고통 가운데 고민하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이제는 하나님이 보다 못하 나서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죠. 내 씨앗을 내가 책임지겠다고 하지 않느냐. 내 자손을 통해서 이스마엘도 내 씨인데 내 씨를 통하여서 내가 민족을 이룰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이 내자 이른 아침 무정하게도 아브라함은 물과 떤 떡 한 가죽 부대를 하갈의 어깨에 메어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쫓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하갈과 이스마엘이 상황이 어떤가요? 기대도 했었고 빌미도 제공했고 많은 계략도 짰고 많은 교만도 떨었지만 결국에는 자신의 모든 계획 끝에 처참한 바닥으로 내려앉게 됩니다. 이 고대 근동사회에서 가족 공동체에서 쫓겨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지금처럼 경찰이나 병원이나 여러 가지 복지 안전망을 제공받을 수 없는 환경을 의미합니다. 광야로 내쫓겼다라는 건 자신들이 알아서 벌어서 먹어야 되고 외적의 침입을 받았을 때 그것과 싸워 이겨야 했고 스스로의 목숨을 보존해야 되는 그런 너무나 힘든 상황에 빠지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 어머니와 아들, 그 단 둘이서 말입니다. 시간이 지나기 전에 그 떡과 물 가죽 부대가 떨어지기 전에 어떻게든 생명을 계속해서 존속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아야만 했죠. 그러나 성경은 무엇을, 무엇이라 말하고 있습니까? 그들이 광야에 나가 방황하더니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하갈은 갈증을 느낍니다. 그런데 아들도, 아들이 갈증을, 갈증을 느끼다 못해 홍알홍알하는 모습을 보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하여서 의식이 가물가물하는 그 아들을 관목덤불 밑에 둡니다. 이 당시 관목덤불이라 함은 가지가 무성하고 키가 그렇게 높지 않은 그늘만 얕게 제공해 줄 수 있는 그런 나무였습니다. 그곳에 아들을 앉히고 자신은 화살 한 바탕 거리가 되는 곳까지 갑니다. 그리고 앉아서 그 아들과 마주보는 곳에서 주저앉아 울기 시작하죠. 저는 이 말씀 볼 때마다 굉장히 눈물이 울컥울컥 하는데요. 아, 우리 하나님은 사람의 고통에 항상 관심을 기울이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우리에게 늘 은혜를 베푸시고 하시는, 베푸시고 싶어 하시는 분이시구나 라는 것을 이 말씀을 보며 굉장히 깊게 깨닫게 됩니다.
그리하여서 하갈은 떠나면서 이렇게 말하죠. 내 아들이 차마 죽는 것을 내가 보지 못하겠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아이가 울고 자신도 울며 이제 내 생명은 끝났다, 내 아들도 끝났다, 우리의 인생은 여기서 끝난 것이다 라고 포기하고 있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하갈을 부르십니다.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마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다. 일어나 내 손을 내 손으로 붙들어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룰 것이다 라고 다시 한번 약속하시죠. 그 말씀이 무엇입니까? 그 아들로부터 민족을 이루기까지 내가 너를 보호하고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또 하나 볼 수 있는 말씀은 하갈이 자신의 아들을 바라보았다라고 하는 건 그대로 목격했다라는 뜻인데, 여기서도 라아라는 동사가 쓰이고 있는데 그 다음 동사에 또 어떤 동사가 쓰이냐, 이런 동사가 쓰이는 겁니다. 십구 절에서 다시 한번 라아가 등장하는데 하나님이 하갈의 눈을 밝혀 샘물로 보고 가서 모자간에 다시 살아갈 힘을 얻게 하셨다라는 내용이 등장한다는 것이죠. 사람은 늘 자신의 상황과 문제 가운데 그것만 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사람은 항상 자기의 상황과 문제만을 보지만 하나님은 돌이켜 그 사람이 그 문제에 넘어 있는 것을 보게끔 하십니다. 살 길을 주시고 생명을 주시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여기 앉아있는 성도님들 중에서 자신을 자책하는 성도님들 계십니까? 이러한 말이 있습니다. 실패는 곧 인생이라는 여정 속에서 성공으로 가기 위한 경험에 불과하다는 것이요. 티비, 티비만 봐도 나옵니다. 금쪽이, 무너진 가정, 바닥으로 내려간 개인들에게 솔루션을 주는 프로그램들이 너무나 많잖아요. 잘못된 방향, 답이 없는 인생은 결국 전문가의 손길이 필요합니다. 망한 인생 곁에 전문가의 손길이 있을 때 다시금 온전하게 회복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실패를 소재로 새로운 길을 여시는 전문가입니다. 버려진 것 같은 삶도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사라는 자신을 위협한 관계의 위협을 보았습니다. 하갈은 자신의 자녀가 죽어가는 광경을 보았습니다. 사람은 늘 상황과 환경에 갇혀 문제만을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망한 자의 눈을 밝혀 살 길을 내시고 생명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내 삶 속에서 남들에게 말하지 못하는 생각과 감개, 비전과 어떤 여러 가지 생활의 복합적인 문제들이 있으십니까? 그때 다른 것에 기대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냥 하나님 앞에 울어버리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고통 가운데 있을 때라도 착하고 고고하게 그 문제를 나의 힘으로 견뎌내려 한다면 우리는 죽음으로밖에 갈 수가 없습니다. 사람 눈치 볼 필요가 없죠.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가면을 쓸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늘 우리를 눈동자처럼 살피시며 우리의 눈을 밝혀 더 나은 인생으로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이 자리에 앉아 있는 모든 성도님들은 늘 우리에게 관심을 기울이시고 계시는 주님을 확실히 붙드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아가 하갈과 이스마엘의 인생 가운데 약속을 지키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셨듯 나의 문제와 상황 속에서도 눈을 밝혀 생명을 얻게 해주실 것을 갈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